오, 여기다가 이렇게 갓김치도 올려가지고 갓 불 불냉면으로 만들어 먹을 거거든요. Hi, 리비입니다. 오늘은 물냉면, 물냉면 한 그릇. 한 그릇이긴 하니까 이거 맵따구 불냉면, 맵따구 불냉면 사 인 세트 이거 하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사실 김치가 되게 맛있어서 제가 맵따구 불김치 계속 시켜 먹고 있었는데 영상 보시고 사장님께서 연락 주셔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이런 특별한 가격으로 맵따구 불김치 네 종, 배추김치, 묵은지, 갓김치, 총각김치 요 네 종하고 맵따구 불냉면 사 인 세트 특별 이벤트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먹어보는 거고요. 어, <laughs> 일단은 불냉면 소스. 오, 이렇게. 오, 앞에는 육전, 육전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데코했습니다. 일단 비보. 여기다가 이렇게 갓김치도 올려가지고 갓 불 불냉면으로 만들어 먹을 거거든요. 아, 그래도 그냥 기본부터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
음, 육전이랑 갓김치도? 아니, 육전도 짱 커요. 와.
와, 얘가 맵따구 불김치, 배추김치, 묵은지.
음. 아. 아. 와, 네, 잘 먹었습니다. 어, 냉면이랑 갓김치만 주인공처럼 돼버렸네? <laughs> 나머지 그 미안한 김치 친구들을 이용해서 조만간 영상 하나를 또 촬영해서 가져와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진짜 김치 묵은지 진짜 맛있거든요? 갓김치, 묵은지, 아까 김치 다 맛있어요. 맛있게 매운 김치 찾고 계시다면 진짜 강력 추천. 여기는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시켜 먹던 데입니다. 정말로. 냉면도 딱 살짝 달콤하면서 맛있게 매콤하고 진짜 맛있거든요. 딱 제가 좋아하는 그 물 불냉면 스타일로 나와서 더 마음에 들어요. 요거는 여름 완전히 가기 전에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요렇게 맛있는 불물냉면이랑 불김치들 한정기간 딱 일주일 동안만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랑 링크에서 할인하니까 맛있게 매운 김치 찾고 계셨다, 아니면 맛있는 물냉면 찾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링크에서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고 오늘 재밌게 봤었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 여기서 끝!